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시편 말씀을 읽으며 12월 25일 성탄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126장 천사 찬송하기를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턴투갓의 봉헌은 여러분이 후원하고 싶은 공동체나 선교단 혹은 후원하고 싶은 이웃을 정하시고 그곳을 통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봉헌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기 후원하시더라도 우리는 매주 봉헌 순서를 통해 봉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 제자라고 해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아멘. 주님, 연약한 이웃을 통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받아주시옵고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엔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또 이웃과 나라를 위해 여러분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성탄절이지만 아버지 성탄절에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에 쉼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에서 다시 살아갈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성탄이 아버지 주님의 탄생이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성탄절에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 마음속의 모든 짐들을 아버지 앞에 내려놓고 위로를 얻는, 쉼을 얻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또 다른 기도의 제목들도 소원을 들어주시옵시고 아버지 안에서 이루어주시며, 아버지 전쟁과 기근과 추위로 고생하는 이웃들, 보살펴 주시고 그들에게도 하나님 삶을 살아갈 아버지 힘과 위로와 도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말씀에서는 복음의 의미를 나눴습니다. 복음은 다툼과 나눔, 경쟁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평안과 위로의 말씀이라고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로마 교회에 전해주시고자 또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바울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나누는 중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은 바리새인들의 율법에 억눌린 사람들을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을 바리새인들이 잘게 나눴거든요. 창세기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의 성경을 참고해서 바리새인들은 613가지의 계명을 만들었고 그 613가지를 또다시 세분화했습니다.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조항 역시 그 안에 들어있는 금지 조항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이 세분화한 규칙 때문에 고기를 거부하고 채식을 고집했습니다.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고기를 먹는다며 정죄하고 다투었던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의 율법과 금지사항들 때문에 유대인들은 혹여나 벌받는 것은 아닐까 근심하고 걱정하며 살아갔습니다. 마음에 짐을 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리새인들이 세분화해서 만들어 놓은 바리새인들의 율법 때문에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 조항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그마치 613가지였으니까요. 613가지를 다 외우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유대인들은 그 많은 것을 다 지키며 살아야 했습니다. 정말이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율법도 무겁고 그 율법을 어기면 벌을 받을까 봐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도 무겁고 뭐라도 안 좋은 일이 생기면 혹시나 죄값을 치르는 것은 아닐까 염려하는 그 마음도 무겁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무거운 율법의 짐 때문에 수고하는 사람들, 혹시나 하나님께 벌을 받지는 않을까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짐으로부터 또 벌받고 잘못될까 봐 염려하는 마음의 짐으로부터 쉼을 얻게 해줄 테니 예수님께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쉼은 바리새인의 율법 때문에 또는 벌받을까 염려하는 마음의 짐이 모두 해소되고 평안해지는 마음, 그러한 영혼의 쉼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의 율법을 지키는 가운데 얻게 되는 쉼입니다. 29절로 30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벌받을까봐 잘못될까봐 두려워하며 지키는 바리새인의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의 율법을 지킬 때 마음의 쉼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간혹 29절로 30절의 말씀을, 그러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라는 이 말씀에서의 멍에를 십자가라고 이해하며 어렵고 힘든 일을 억지로 버텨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그리고 유대인들의 문학에서 멍에라는 이 단어는 모두 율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계명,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율법을 지키며 예수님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연약한 지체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서로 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멍에이고 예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멍에는 613가지나 되는 바리새인의 계명에 비하면 정말이지 너무도 쉽고 가벼운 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벌 받을까 봐 두려워하며 지켜야 했던 613가지의 계명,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그보다 가벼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면 그것만으로도 영혼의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율법 때문에 억눌리고 벌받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에 억눌린 사람들에게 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깨닫게 하십니다. 성탄의 의미를 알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리새인의 율법에 억눌린 사람들에게 쉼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벌 받을까 봐, 죄 때문에 징계를 받을까 봐 두려워하며 노심초사하는 사람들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두려움이나 억눌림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영혼의 쉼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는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만 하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는 말씀을 통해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는 말씀도 떠올릴 수 있도록, 인자하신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질투하며 죄를 갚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어쩔 수 없이 바리새인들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은혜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율법을 범하는 죄로 인해 벌을 받을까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두려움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전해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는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율법이라는 무거운 짐, 두려움이라는 무거운 짐, 근심과 염려라는 무거운 짐 때문에 수고하는 사람들을 쉬게 하시려고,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이 성탄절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임하시는 성탄이기를 기원합니다. 시대적으로 어려운 시대라지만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막연한 염려와 걱정이 여러분을 짓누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수고와 염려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시기를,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쉼을 누리는 성탄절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삶에 지친 모든 영혼들이 주님 안에서 쉼과 평안을 누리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쉼을 얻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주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늘 함께하시며 마음의 평안과 쉼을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